어쩌다마주친사연.
은수, 너 준호 오빠 엄마 만났다며?
아.
어땠어?
TV에 나오는 중년 여배우 같다.
진짜? 그렇게 예쁘셔?
이쁘시다기보다 엄청 깐깐해 보이셔.
며느리 잡는 시어머니상?
어, 딱 그 상이야. 준호 오빠가 왜 그렇게 깔끔한지도 알 것 같고.
준호 오빠 결벽증 있어?
결벽증까지는 아닌데 남자치고 지나치게 깔끔하거든. 그게 다 준호 오빠 어머니께서 준호 오빠를 그렇게 키우신 게 아닐까?
그럴 수도 있겠네. 설마 너 그렇다고 결혼 무를 건 아니지?
아니지.
아, 다행이다.
왜?
내 주변에 결혼 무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불안했거든.
네가 왜?
결혼에 대한 환상이 자꾸 깨지니까 연애도 두려워진다고나 할까?
연애랑 결혼은 다르지.
그치? 다른 거지?
그래. 결혼은 안 해도 연애는 해야지.
알았어.
넌 너무 올드해.
뭐가?
연애 이퀄 결혼이라는 생각 말이야.
올드 말고 합리적이라고 해두자.
뭐?
따로따로 하려면 시간이 2배 들잖아. One shot one kill이어야 좋은 거지. 일석이조라고나 할까?
뭐라고? <laughs> 오빠, 어머님 좀 말려주면 안 될까?
왜? 무슨 일이 있었어?
어머님이 내 옷 입는 스타일 화장법까지 간섭하셔.
그랬어? 어쩐지 네가 요즘 스타일이 좋아졌다 했다.
오빠!
미안, 미안. 아니, 근데 진짜 너 되게 있어 보여.
있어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불편해 죽겠어. 매일 출근해서 인증샷 보내야 되고 주말에 쉴 때도 집에서 누가 이러고 있어. 진짜 피곤하다.
그치. 그게 피곤하긴 하지.
남 얘기하듯이 그렇게 하지 말고. 오빠는 이제 해방됐다 이거지?
해방은 나도 엄마 보러 갈 땐 엄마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풀장착하고 가는 거 알면서.
아니, 내가 무슨 청담동 며느리도 아니고 진짜 평생 이러고 살아야 되는 거야?
그러게.
방법이 없을까?
하, 방법이야 있지.
뭐?
엄마가 해준 신혼집 돌려드리고 반란을 일으키는 거.
뭐라고?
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지 않아?
진짜 그 방법밖에 없는 거야?
어,
아, 알았어.
조금 더 참아보겠다 이 말인 거지?
그래야지 어쩌겠어.
그래, 조금만 참자. 우리 독립할 자금 모일 때까지.
그래.
예, 아가, 얘기 좀 하자.
네, 어머님. 말씀하세요.
사돈댁 말이다.
저희 어머니요?
그래, 네 엄마 말이다.
어머니가 왜요?
옷이 그게 뭐니?
네? 무슨 옷이요?
카톡 프로필 사진 말이다.
저희 어머니 카톡 프로필 사진 보셨어요?
그래, 준호 결혼식에 왔었던 친구들이 사돈댁이 촌스러운 것 같다고 해서 아니라고 카톡 프로필 사진 보여줬는데 나 참 그런 옷을 입고 떡하니 사진을 찍고 올리실 생각을 어떻게 하시는지. 나는 무슨 판매는 노인네인 줄 알았다. 화장은 또 어찌나 촌스러운지. 요즘 유행한다는 그 아줌마 분장한 랄랄 유튜버? 아, 그 사람이 출연해달라고 제의할 정도더라.
어머니, 어머님은 옷 스타일이 그렇게 중요하세요?
그럼 중요하지. 타고난 외모야 어쩔 수 없다지만 옷은 선택이잖니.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선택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지위가 드러나는 거고.
어떤 지위요?
그야 당연히 사회적 지위지.
어머님은 그런 걸로 사람을 판단하시는군요. 내면을 보시는 게 아니라.
내면은 무슨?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뭘로 판단하니?
알겠습니다. 저는 이만 바빠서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
그래, 그래라. 뭘 알았다는 거야?
오빠, 우리 대출 알아보자.
대출?
이대로는 못 살겠어.
뭐가?
어머님 말이야.
아, 왜 또 엄마가 뭐라고 해?
우리 엄마까지 걸고 넘어지시잖아.
장모님? 장모님이 왜?
엄마 옷차림하고 화장 스타일 촌스럽다고 뭐라고 하시는데 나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.
아, 선 넘으셨네.
그치?
아이, 근데 너 괜찮겠어?
뭐가?
엄마가 해주신 이 아파트 마음에 들어 했잖아.
이 아파트도 어머님이 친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해주신 거나 마찬가지잖아. 난 이제 빌라도 좋아. 깨끗하게 청소만 하면 되지.
아이, 그래. 우리 힘으로 해보자.
그럼 오빠도 동의한 거지?
어?
내가 혹시 어머님이랑 말다툼하다가 안 보겠다고 해도 괜찮아?
어? 아이, 그래. 아이, 엄마는 좀 당해도 싸지.
정말?
어, 난 네 편이야.
고마워.
고맙긴. 내가 내 선에서 엄마를 못 고치고 너한테까지 그 피해가 가게 해서 미안하다. 돈만 많이 벌어놨어도 엄마 도움 안 받고 결혼할 수 있었을 텐데.
아니야. 이제부터 열심히 벌면 되지. 일단 이 일부터 수습하자.
그래.
어머니, 저희 이사 가려고요.
이사? 갑자기? 어디로?
회사 근처 빌라로요.
빌라? 신축이니?
아니요. 지은 지 20년 넘었어요.
아니, 왜 그런 후진대로 이사를 가니? 왜? 내가 해준 아파트가 마음에 안 드니?
아니요. 마음에 들어요.
그럼 왜 그러는데?
아파트를 해주신 분의 마음이 마음에 안 들어서요.
뭐라고?
어머님은 겉모습을 보시죠? 저는 내면을 보거든요.
내면? 참나, 내면을 어떻게 보니?
사람하고 말하고 눈 마주치고 그러면 내면이 보이거든요. 시간이 좀 걸리긴 해도.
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?
겉모습만 보며 사람 판단하시는 어머님한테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어머니가 해주신 아파트 돌려드리고 내면을 닦으며 살겠다고요.
뭐라고? 너 시애미한테 반항하겠다는 거냐?
네, 반항 맞아요.
아니, 어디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...
네, 저 버르장머리 없습니다.
너 한마디만 더 하면 인연 끊을 줄 알아라.
네, 한마디 더 할게요.
뭐야?
저는 어머니처럼 외모만 가꾸고 외모로만 사람 판단하면서 살기 싫어요. 마음에 안 맞는 사람을 곁에 둘 생각도 없고요.
너 나랑 마음이 안 맞는다 이거냐?
당연하죠. 어머니처럼 겉치장만 신경 쓰는 분이랑 저랑 결이 같겠어요?
당연하지. 다르지. 너 같은 결이랑 나랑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나쁘구나.
잘 됐네요.
뭐가 말이냐?
저도 어머님 같은 결 가지신 분하고 말 섞기 싫거든요.
아휴, 너 원래 이런 애였니?
네, 저는 어머님이랑 달리 진솔해서 할 말은 하는 사람입니다.
이야, 어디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막말이야? 너 진짜 인연 끊고 싶어?
네, 저 그런 사람이니 제발 어머니랑 인연 끊어주세요. 저는 준호 오빠 단둘이 행복하게 알콩달콩 잘 살게요.
우리 준호가 가만히 있을 줄 아냐?
오빠도 허락한 거예요.
뭐야?
그러니 어머님은 어머님이랑 결이 아주 잘 맞으시는 어머님 친구분들이랑 백년해로 하세요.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
얘가 지금 뭐라는 거야? 아휴, 정신이 하나도 없네. 그러니까 내가 준 아파트 나한테 돌려주고 나 안 보고 살겠다 이런 거야? 아유, 이게 말이 돼? 그 비싼 아파트를 돌려주고 나를 안 볼 정도로 내가 싫은 거야? 그런 거야? 준호는 다 허락한 일이라고? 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건데? 내가 뭘 잘못했다고? 옷 좀 예쁘게 입고 다니라고 단속 좀 시킨 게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거야? 왜?